어, 우리가 변해야 화목하게 산다. 오늘 주제 강의를 맡은 박근식 목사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어, 가장 고민되는 것이 정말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본질적으로 만나고 정말 예수님 앞에서 온전한 신앙으로 천국 가는 그날까지 믿음 변질하지 않고 순수한 믿음을 가지고 주 앞에 서는가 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정말 고민했습니다. 목사로서 정말 우리 성도님들 어떻게 양육해야 우상 숭배하지 않고 우상에 빠지지 않고 바른 신앙을 갈 수, 신앙생활을 할 수 있을까? 정말 우리의 최종 목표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또 그 말씀 받고 생활할 때 우리가 목적하고 목표로 하는 바가 무엇일까요? 천국 아닙니까? 예수님 오실 날 가까운 이때라고 말씀하는데 과연 개인 종말, 사회적 종말, 정말 시대적 종말, 여러 가지 종말을 이야기하지만 정말 내가 하나님 앞에 서는 것, 이것이 종말 아닐까요? 그렇다면 내가 정말 하나님을 올바로 섬겼는가? 나는 우상을 숭배하는 그런 사람은 아니었는가? 이것을 어떻게 구별, 구별할 수 있는가? 한번 이 시간 고민하면서 같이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자, 우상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상의 정의를 저는 이렇게 생각해 봤어요. 어, 진리를 온전히 깨닫지 못하고 왜곡하고 자신의 감정이나 느낌에 의해서 굳어진 하나님, 즉 이것을 저는 내가 만들어낸 하나님이라고 표현합니다. 내가 만들어낸 하나님은 본질하고 떠날 전혀 관계가 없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것을 진리의 빛으로 비춰보면 어, 확연히 어, 이것은 우상이다라고 드러날 수 있다는 것이죠. 또 한 가지는 어, 오랜 세월 동안 내가 의를 가지고 지켜온 율법이 있습니다. 이 율법이 곧 우상이 될 수가 있어요.
이것 또한 잘못됐다고 지적을 하게 되면 싫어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지금까지 오랜 세월 동안 신앙생활하면서 지켜왔던 것이 한순간에 무너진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요. 내 신앙이 이제 헛된 거 아닌가, 허무한 거 아닌가, 내가 그럼 지금까지 뭐 했는, 무엇을 했는가, 거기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그것을 놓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그것을 다 놓아야 합니다. 다 던져버려야 됩니다. 저는 이것을 우상을 버리라고 어, 이 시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내가 만들어낸 하나님, 이거 우상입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 앞에서 상대적으로 무엇이든지 우리가 악을 또 우상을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어, 이 세상 물질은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창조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물질 세계는 모든 것이 선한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의 타락으로 인하여 이제 타락된 인간이 하나님의 선한 것을 오염시키고 질서를 파괴시키고 하나님의 아름다운 것을 정말 죄로 물들이고 파괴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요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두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첫째는 무너진 창조 질서를 회복하라는 하나님의 준엄한 명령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한 가지는 인간들의 타락한 본성을 회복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이다라고 저는 이렇게 생각해 보았습니다. 인간의 타락한 본성을 회복하라는 것은 곧 영성을 회복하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시간에는 우상과 관련하여 살펴보면 우상은 무엇인가? 우상은 하나님보다 더 높은 위치에 올려놓은 것이다 라고 정의해 봅니다. 즉 우상은 상대적으로 작용되는데요. 우선순위를 어디에 두는가에 따라 달라집니다. 예를 들면 하나님과 자녀들, 또 하나님과 돈, 또 하나님과 일, 하나님과 취미 등등 이렇게 하나님과 상대적으로 놓여지는 것을 어디에 우선순위 두냐에 따라서 우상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보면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모든 모양이라도 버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님들이 교회를 사랑하고 교회를 섬기고 목회자를 사랑하고 존경하면서 아름다운 교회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것, 정말 아름다운 일들입니다. 그러나 자칫 잘못하면은 목사를 성도님들이 우상으로 만들 수 있다는 것이죠. 교회 안에 하나님의 역사가 목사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가운데 주의 역사가 일어나지만 사람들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는 보이는 목사를 더 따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순종해야 되고 잘 따라야 됩니다. 그래야 그 공동체는 아름답게 정말 성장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보다 더 목사를 높은 위치에 둔다면 그것은 성도님들이 목사를 악으로 만들어버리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상화시켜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잘못된 일들이 이제 벌어지곤 하죠. 더 나아가 사이비 이단 집단이 발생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정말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기 바랍니다. 정말 하나님 진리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가운데 성령님의 도우심과 함께 하심으로 천국 가는 그날까지 믿음으로 승리하는, 정말 상대적으로 모든 것을 악으로 바꾸고 우상으로 바꾸는 신앙생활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세워질 수 있는 복된 우리 한국 그리스도인들, 우리 대전의 그리스도인들, 우리, 우리 모두 공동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우리 자신에게 한번 질문해 봅시다. 나에게 우상은 무엇인가? 나에게 우상적인 요소는 없는가? 진리를 벗어나서 내가 만들어낸 하나님은 없습니까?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더 우선순위에 둠으로 해서 상대를 악으로 우상으로 만들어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제 토크를 하는 시간에 여러분의 우상이 깨어지고 버려지기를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 주제 토크 사회를 맡은 대전성지교회 심상효 목사입니다. 아, 늘 아, 가까이 있으면서 존경하기가 쉽지 않은데 정말 거룩과 경건 안에 살아가시는 분이 아, 이런 좋은 우상을 멀리하자라고 하는 그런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전해주신 거에 큰 감명을 받았습니다. 목사님, 감사드립니다. 먼저 패널들부터 한번 소개하시고 그 다음에 대화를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네, 비타민 목사 청년 목회하고 있는 학원복음화협의회 민병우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비전교회 섬기는 비전머슴 백광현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여전히 주님과 연애 중인 찬양사역자 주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마라나타 나사렛 교회 박근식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좋은 이렇게 토크 말씀해 주셔서 감사함을 드립니다. 아, 짧은 시간에 귀한 말씀을 이렇게 잘 풀어주셨는데, 아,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 그것 때문에 사실 우리의 신앙생활이 혼동이 되고 하나님도 노여워하시는 계기가 되거든요. 우리 민병우 목사님부터 혹시 아, 삶 속에 아, 우상으로 본인이 과거에 섬겼던 것이 있다든지, 아, 골로새서 삼 장 오 절 말씀처럼 탐심이 있었다든지 조심해야지 될 우상 숭배가 있다고 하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는 청소년 시절에 저 외모 <laughs> 아침부터 죄송합니다. <laughs> 아, 그런 거 아니었고요. 아, 저는 되게 인기가 많은 사람에 대한 소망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
네.
학교에서 인기쟁이, 뭐 과에서 인기쟁이, 뭐 이런 거.
인기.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 관리를 하기 시작하고
음.
어,
뭐 이런 거. 그래서 저에게는 교회에서도 좀 인기 많은, 뭐 실제 실화인데 제가 중학교 삼 학년 때 시골 중학교를 다니긴 했지만 저를 보려고 이 학년, 일 학년들이 그 자기네 반에 일찍 와요.
어, <laughs>
제가 선도부였기 때문에 일찍 왔거든요. 일찍 오면 저를 보려고 더 일찍 오는 거예요. 그러다가 병오빠! 하고 쏙 들어가는 그런, 그런 인기에 좀 어릴 적부터 좀 이렇게 노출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어릴 적에 이제 그 <laughs> 안 믿어도 상관없어요.
믿어야죠. 네.
아, 아무튼 그랬어요, 정말.
음.
그렇게 했다가 어, 사역하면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 좀 전국에 좀 알려진 청년 사역자에 대한 그런 욕심이 있었어요, 사실은.
음.
어,
이게 욕심이 선한 거면 상관없는데 하나님 영광을 위한 게 아니라 저희 영달을 위한 그런 좀 그런 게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마음 들 때는 하나님이 얼마나 사랑이 많으신지 뭐 어디서 불러주는 일이 없어요.
어,
예.
저는 준비됐다 생각했는데, 그래서 아, 이건 하나님이 아, 네가 나보다 더 영광을 차지하려고 하는구나, 그런 마음을 주셔서 그런 이제 마음 포기했죠. 그리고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했고, 그 시간이 한 일, 이 년 지나고 나서 뭐 이렇게 뭐 가까운 교회부터 또 이렇게 먼 교회까지 선교단체, 뭐 캠퍼스 이런 데서 조심스레 요청이 있으면 제가 갑니까 하나님? 제가 또 그런 마음인데, 근데 하나님이 열어주셔서 섬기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뭐 아시겠지만 우리 최근에 저희 둘째가 태어났는데 요즘은 그 아이가 우상인 것 같아요.
아, 예.
<laughs> 그 아이만 보면 너무 기쁘고 행복하고, 그래서 그런 거 정말 말씀대로 우상의 정의처럼 하나님보다 더 내 안에 기쁨이 있는 게 우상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기쁨 때문에 제 마음 빼앗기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아이를 하루 종일 봐도 뭐 심심하지 않고 즐겁고 몸은 힘들지만 그래서 다른 생각이 나지 않고 그것이 우상이 아닌가 싶습니다.
음,
그래서 나를 즐겁게 하는 거는 다 우상이구나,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목사님.
음.
네,
네. 아마 아브라함을 테스트했던 것도 아마
음.
네, 네,
온기 아빠와 같은 마음 때문이 아닐까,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laughs>
그러나 적절한 것은 필요한 것 같아요.
네.
우리가 젖을 빨려고 하는 식욕이 있기 때문에 아, 그리고
음,
음.
여자를 좋아하는 성욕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종족의 번식이 되고 우리가 열심을 내는 것처럼 이제 그게 도가 넘었으면 안 되겠다라고 하는 좋은 말씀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네, 우리 어, 백광현 목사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게 아, 종의 삶이라는 것이 부르신 이의 즐거움을 위해서 또 그분만 기뻐하시고 영광 드리도록 살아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캄캄한 무대 위에 이렇게 바늘만한 점 하나가 탁 조명으로 가고 그것이 점점 점점 커져서 사람 하나 비출 정도의 스포트라이트, 각광이 되면 거기 사회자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러면서 나와야 되는데, 그 사회자 나온 거기다 내 구두 하나 살짝 집어넣고 싶어요.
음.
저거 내 구두야, 저거 내 구두야 아, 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그렇죠. 하나님 영광이라고 막 얘기는 하는데 따지고 보니까요, 제가 인정받고 싶은 거예요.
음.
하나님께도 그렇고 사람에게도 그렇고.
음.
그래서 교회를 빨리 부흥시켜야 된다.
아.
성도님들을 많이 모아야 된다.
음.
음.
어떻게 하면 성장이 되지?
음.
음.
이런 것들이 그 숫자라든가
네. 네.
음, 음.
평가라든가 이런 것들이
음.
아, 그래.
하나님보다 더 앞서가 있는 것을 자주 발견했어요.
음, 음.
네.
그래서 하나님 또 잘못했습니다. 그건 하나님이 하실 일인데
네.
음.
제가 충성하면 되는데, 그러면서 이 내 마음의 그 숫자, 성장이라는 우상을 허무는 일이
음,
음.
허무는 줄 알았는데 언젠가 또 이놈이 다시 하나님 자리에 앉아있고 앉아있고 하는 것이 지금도 제가 투쟁하고 있는 아, 그런 우상숭배와의
음. 음.
네, 공감하는 일, 얘기입니다.
싸움입니다. 네.
아, 예.
네. 아마 목사와 숫자는 예, 지금도 아마 문 보고 이렇게 예, 예배 때 되면 아, 그런 경우가
왜? <laughs>
성전이 가득 차면 기분이 좋다가 보여야 될 때 문이 안 보이고 숭숭숭 빠지면 짜증나고
네.
아,
예배드리기 싫고.
아, 예.
아, 예.
아, 아마 그래서 사도 바울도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에 나는 날마다 죽노라
음, 죽노라.
아.
그렇게 아, 고백하지
아멘.
음,
않았을까.
네.
음.
우리 모두가 예수님을 실은 나귀인데
음, 음.
음.
먼저 박수 받기를 원했던 그런 나귀가 아닐까 그런
네.
음.
생각을 가져봤습니다. 우리 사모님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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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서 그리고 약해서
응, 응,
아.
또 하나님이 보이지 않고 만져지지 않아서 그냥 내가 보여지고 만져지는 것 중에 나, 내가 의지할 만한 것들을 어, 더 사랑하고 믿고 의지했던 것들이 이제 우상숭배였고, 지난 날을 돌아보면 너무나 많은 시간들을 그렇게 우상숭배를 하며 하나님을 슬프게 해드렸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제가 제 음반 홍보를 하는 건 아닌데 어, 제 타이틀곡이 죄송해요예요.
네, 죄송해요.
음.
아.
예, 그 곡을 제가 쓴 곡인데요. 그 가사가 뭐냐면 음, 겉으로만 주님을 사랑한다고 하고
음.
음.
마음은 이미 다른 곳에 가 있는
음.
음.
제 자신이 너무 죄송해서
음.
음, 음, 음.
죄송해요라는 찬양을
음.
음.
음, 썼거든요.
어, 주연 사모님은 사실 그럴 만한 자격이 있으신 것 같아요. 아름다운 목소리, 또 예쁜 외모,
아닙니다, 아닙니다.
음.
예, 아름다운 품성, 여러 가지가 예, 충분히 그럴 만한 자격이 있으시지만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려놓기를 원하시는
아유.
네.
음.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아마 그 안에 그런 찬양이 나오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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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박근식 목사님 한번 말씀해 주시지요.
네. 예, 이제 이렇게 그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 더 우선순위에 두는 것, 이걸 우상이라고 정의를 했는데 자칫 잘못하면 오해가 될 수도 있어요. 어, 하나님만을 사랑해야 되는 것인 것처럼 이제 우리가 오해할 수 있는데 그건 아니죠.
음.
정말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하는 말씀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은 정말 가족을 너무너무 사랑하게 돼 있습니다.
예.
음.
음.
자녀도 사랑하게 돼 있습니다.
음.
일도 취미도 다 사랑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그것도 안 한다는 거죠.
음.
예.
질서가 없고 자기 마음대로 살 수가 있는 그런 그 상황도 직면하기 때문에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그 말 속에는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모든 대상들을 다 사랑해야 되는 거예요. 결국은. 그래서 하나님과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고 하는 그 사랑이 하나 되는 그 아름다움이 이루어질 때 이 우상의 개념은 해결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너무너무 사랑하십시오. 그렇다고 이웃, 이웃이나 가정이나 뭐 자기가 하고 있는 것을 버리십시오. 그건 결코 아닙니다.
음.
그건 아니고 오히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더 그것을 사랑하게 되어 있다는 것을 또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된다 하는 말씀도 드리고 싶습니다.
음.
예, 우리 박 목사님 말씀하시니까 제가 청년 때 후라이보이 곽규석 씨 그 설교
네, 네,
아, 아.
들은 적이 있었거든요.
네, 네,
음.
어떤 사람은 하나님 사랑한다고 하면서 이웃 사랑은 안 해가지고
네,
음.
십자가가 몽둥이가 돼서 <laughs> 여기서 때린다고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예, 하나님의 사랑이 이웃으로 표출되어지는 좋은 말씀을 이렇게 해주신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네, 아, 네, 아, 네, 네,
아, 우리 어, 한 말씀씩 이렇게 하는 시간 더 한번 갖고, 예, 인사드리면 좋을 것 같네요. 우리 백 목사님 한번 좋은 말씀 고견 부탁드립니다.
네.
예, 우상을 멀리하려고 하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어, 사실은 하나님께 발견되고 하나님 사랑하다 보면 그 안에 다 들어가 있는 것인데, 어떤 기도 제목, 내가 아직 갖지 못한 것에 집중하다 보면 이걸 가져야 되는데, 이걸 얻어야 되는데, 그것을 뭐 문학적 표현으로 오매불망 그 생각만 하다 보면 하나님이 안 보이게 되는 거죠.
네,
음,
네.
예. 제가 아, 양육했던 어떤 청년은 어떤 남자를 그렇게 좋아해요.
어.
그래서 모든 하나님의 말씀을 그 남자하고 관계로 다 푸는 거예요.
어.
그래서 어느 순간에 그 자매에게는 그 청년이 아, 우상이 되어버려 있는 거죠. 그런데 이 청년이 그만 다른 여자하고 결혼을 했네.
어.
그러니까 모든 인생의 의미가 사라지고 우울이 오고 그러는 걸 봤어요.
음. 음.
근데 그때라도 하나님께 돌아가서 하나님만 사랑하고 나면 하나님 사랑하는 처녀들이 예쁩니다.
음.
예.
아, 그러면은 사랑이 올 텐데 <laughs> 그 공허감이 또 하나의 우상이 돼서
많이 있죠? 네.
네.
음.
우울하고 공허하고 이러는 것을 봤어요.
음.
정말 어, 우리 박 목사님 통해서 들었지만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더 의지하고 더 생각하는 것.
음.
어, 지난 일주일 동안 내 생각을 가장 많이 잡아갔던 것이 뭘까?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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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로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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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그럼 돈이 내 우상이에요. 어떤 예쁜 옷, 멋진 차, 그거 생각 많이 했다면 그게 우상이 될 거고, 내 새끼, 내 새끼, 내 자식에 대한 생각했다면 그게 우상이 될 텐데, 그걸 치우고 하나님 보시면 하나님께서 멋지고 아름답게 우리 삶을 정리해 주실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네. 아, 자고 일어나면 맨 처음에 떠오르는 것.
음.
음.
그게 우상일 가능성이 있죠.
아, 네,
음.
예.
네, 네.
어떤 사람은 담배부터 집는다 그래요. <laughs> 예.
<laughs>
아, 예. 그런데 어, 우리 그 우상을 멀리할 수 있는
어.
음.
아, 주님을 채우자. 아, 너무 좋은 말씀인 것 같습니다.
음.
우리 민 목사님.
네, 어, <clears throat> 제가 이제 사역을 하다 보니까 그 인기에 대한 연연이 제 안에 있는 거죠.
네.
네.
특별히 이제 청년 리더들이나 청년들의 어떤 평가에 민감하고, 그러다 보니까 뭐 설교를 하거나 뭐 리더 양육을 하는 훈련을 해도 하나님의 눈치를 보는 것보다는 사람의 눈치를 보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저는 뭐, 뭐 표현이 식상한 표현일 수는 있는데 저의 신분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필요할 것 같아요. 저는 하나님의 종으로서
네.
음.
목회의 길을 가는 목사라는 분명한, 그래서 저의 주인이 누구인가에 대한 뭐 또 다른 표현으로는 내려놓는 거죠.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이 쓰시기 좋은 순종하는 그런 뭐 목자가 되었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뭐 분명한 자기 정체성대로 살아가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목사님.
네, 감사합니다. 우리 사모님 말씀 한번 해주시죠.
네, 어, 저도 민 목사님하고 같은 생각인데요. 제가 우상을 만들 때는 어, 제 자신을 보니까 정체성이 흔들릴 때더라고요.
음.
음, 음,
근데 크리스찬의 정체성은 하나님의 자녀자,
음.
음,
자녀고 하나님의 일꾼이고 하나님의 신부고,
음.
음.
음,
그쵸?
음.
분명히 하나님께서 정체성을 우리에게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믿음이 없어서
음.
음,
음, 자꾸만 그렇게 우상 숭배를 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저는 음, 주, 이름을 주연으로 예명을 지은 거예요.
음.
사실 본명은 아니거든요.
음.
음흠.
아, 왜 예명을 주연으로 지었냐면 일 분 일 초도 정말 주님과 사랑하고 싶어서.
음. 음. 아, 네, 네.
음.
예.
네.
주님과 연애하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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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애하는, 네.
행복해 보이세요?
네.
네,
그죠? 네, 네.
그러네요.
행복합니다. 네.
우리 박근식 목사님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우상에 대해서 개념 정리를 좀 다른 각도에서 우리가 해보고 있습니다. 에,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그래서 어떤 그 타종교에 대한 어떤 그 어떤 새겨진 우상이나 뭐 이런 것 보통 우상이라고 생각했는데, 우리가 이 시간에 이제 우상의 개념을 우리의 실신앙, 신앙생활 속에 끌고 들어와서 한번 생각해 보았는데, 어, 정말 성경에도 출애굽기 이십 장 육 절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계명 지키는 자 천대까지 에, 은혜가 있다고 말씀하고
음, 음, 음.
아멘.
있습니다. 그리고 너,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주님 말씀했거든요. 음. 하나님 사랑하는 것이 우상숭배하지 않는 비결인데, 그 사랑이 뭐냐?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데 사용받는 것이죠.
아멘.
도구로 쓰임받는 것인데, 그리하면 이 모든 것, 뭐 자녀들, 또 돈, 일, 취미, 이 모든 것도 더해 주시는 축복도 우리에게 오지 않겠습니까?
음.
정말 이러한 정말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는 정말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해서 정말 쓰임받는 도구가 되어지면 우상 숭배는 저 멀리 달아나고 하나님의 승리가 우리에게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멘.
네.
아멘.
아, 부족하지만 제가 이렇게 요약하면서 토크의 주제를 맡, 어, 사회를 맡았기 때문에 요약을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우리 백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의 불행은 소유와 집착 때문에 온다고 불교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음.
그 사람들은 비우려고 하는데 비우면 공허해지는 것이죠.
네.
우리는 성령을 채우는 가운데 감사와 기쁨의 삶을 살아가야 되지 않을까.
음.
다른 한 가지는 어, 주님은 우리가 낙타처럼 하루에 두 번 무릎을 꿇을 때 우리가 얼마큼 싫어야 될지를 알고 계시는 분이거든요.
음.
그런데 우리는 자꾸 우리 이상의 것을 자기의 정체성을 분명하게 발견하지 못한 채 남의 좋은 것, 그 허상을 따라가다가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는 경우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음. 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은혜 주셔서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들을 멀리하고 이웃을 섬기는 가운데 아름다운 사랑의 공동체를 기대하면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멘.
네.
아멘.
예, 우리 마지막 우리 구호 외치고 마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변혜야.
화목하게.
산다.
변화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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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